자, 다음 질문입니다. 그 대한체육회가 그 심석희 사건 그리고 지난 최숙현 사건에도 불구하고 국민적 여론이 지탄 여론이 엄청났음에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책임지는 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여러 그 지금 국민적 여론도 그렇지만은 좀 체육회 내부에서도 굉장히 비판 여론이 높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한번 해주시죠. 예.
뭐 대한체육회뿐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섭섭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적어도 어느 단체나 어느, 어느 기관이나 문제가 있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책임을 지지 않는 것도 문제이고, 그러면서도 이걸 우물쭈물해서 다음 또 회장 선거에 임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국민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거명되는 여러분들 중에서 현재 대한체육회장은 이미 대한체육회에 출마, 출마하겠다고 공약한 바가 있고, 나머지 네 분 중에서 합리적인 그리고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는 단일화를 위해서는 그 네 분이 만나서, 그 만나는 방법은 가장 연장자가 우리 유준상 회장이니까 공개적으로 만나자고 제의를 하십시오. 네 분이 만나서 한자리에 모여서 공개리에 모든 국민이 보는 데서 합리적인 한 분을 단일화하는 방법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고 떳떳하다고 생각합니다. 뒤로 만나서 그냥 할 게 아니고 내일이라도 당장 제의를 하십시오. 네 분 다 같이 같은 자리에서 만나자. 그리고 기자분들도 초청해가지고 합리적인 분을 추대하는 걸로, 그런 걸로 그렇게 추진하는 것이 국민들한테 떳떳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추진해 보시죠.
좋은 말씀.
제가 한 가지 덧붙일게요. 아예 나오신 길에 지금 대한체육회의 잘못된 행정에 대한 부분은 한두 가지 아닙니다.
네. 네.
첫째는 지난 지방선거, 우리 지방의 십칠 개 시도회장 선거를 할 때는 몽땅 다 후보자를 사퇴하게 만들어서 사임을 하게끔요. 그래서 공소를 뒀어요. 그 규정을 대한체육회에서 그냥 내려보냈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이번에 나오는 선거에는 본인이 그를 문체부에다 규정을 바꿔가지고 올려가지고 최종적으로 수개월 다 끌다가 문체부도 고심하다가 수개월 다 끌다가 직무정지로 해놓는 이상적인 그런 선거를 치르고 있어요.
네. 이,
이게 과연 대한체육회 행정에 말이 안 되잖아요. 대한민국 스포츠를 하는 사람은 공정해야 돼. 스포츠는 공정해야죠. 싸워서 이기고 공정한 룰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룰 자체가. 그런데 어떻게 십칠 개 시도에 나오는 사람도 몽땅 다 사임을 하게 만들어가지고 공석을 만들어 놓아서 지금도 공석인 종목들이 있어요. 공석을 만들어 놓고 본인은 그거를 규정을 바꿔서 자기가 아이오씨 위원 자체가 어 이걸로 하여금 아이오씨 위원이 박탈되니까 이걸 가야 되겠다. 그건 아니죠. 박탈되더라도 공정한 선거를 해야죠. 이 자체는 정말 이기용 회장은 자격이 없어요.
이거만큼은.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심석희라든가 이번에 최숙현 사건 같은 거는 분명히 문체부에서 관련 기관에서 징계가 떨어졌어요. 자, 회장은 경고, 그 다음에 사무총장은 해임을 해라. 근데 문체부에서 그러한 행정적인 절차를 거쳐고 내려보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미동도 없어요. 이거는 이번에 선거를 의식한 거 아닌가? 저는 개인적인 겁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그런 룰을 가지고 선거를 하는 건 그분 자체는 벌써 이미 자격이 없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제가 제 문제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비굴한 예로. 자, 지난 선거에서 일월 팔일 날 선거에서 제가 인천에서 당선이 돼서 어, 당선증도 받고, 그 다음 대한체육회에서 인준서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십육일 날 취임식을 했어요. 수천만 원을 들여가지고. 이미 다, 어, 제가 인준 다 받고 끝난 상태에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체육회 자체에서 공인, 공인된 기관도 아니에요. 선관위위원회도 아니에요. 시도에. 그냥 체육회에서 내세운 그런 선거관리위원회를 하여금 그 무지막지하게 규정을 어겨가면서 사실상, 어, 그 취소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저는 법에다 소송을 했죠. 그러면 우리 헌법에는 무죄 추정 원칙에 의해서 확정이 되기 전까지, 삼심 확정이 되기 전까지는 그 직위를 유지하게 됐어요. 무죄 추정, 죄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취소를 바로 해버렸어요. 회장 취소. 이런, 이런 행정이 나올 수 있냐는 얘기예요. 문제. 이건 행정 자체가요. 대한체육회 회장이라는 사람이 직위를 취소해서 내려보낸 이 자체가 실적으로 행정력이 없는 거예요. 행정력이 있어야죠. 우리 대한민국의 체육 대통령이에요. 체육 대통령. 체육 대통령이 어떻게 그렇게끔 행정을 할 수 있겠어요? 사실상 지금도 제가 소송을 벌이고 있지만은, 아, 소송이 끝나지 않았는데 당선돼서 정정당당하게 표결을 한 겁니다. 표결. 표결로 당선이 됐어요. 뭐 몇 명이 한 것도 아니고 사백여 명의 표결로 당선이 됐는데 그거를 따져보기도 하고 인준 취소를 해버린다? 이건 잘못된 거죠. 앞으로도 이러한 사람이 대한민국의 체육회장을 한다 하면 대한민국의 체육의 행정은 엉망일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는 이기흥 회장께서 이런 모든 일련의 책임을 짓고, 어, 지난번 그런 그, 어, 사건들에 대한 책임을 짓고 본인도 지금 징계 상태입니다. 경고도 징계예요. 징계 상태에 있는 분이 나오셔서 하신다는 것 자체는 명예롭지 못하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하신 걸로 명예롭게 에, 저, 사퇴를 하시고 체육 원로서 대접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의 생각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